안녕하세요. 알파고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주시 백석읍 홍죽리에 위치한 홍죽 일반 산업단지 내 공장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공장 이전을 고민 중인 분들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홍죽 산업단지는 다들 아시겠지만 제조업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안정성이라는 확실한 장점이 있습니다. 개별 입지 공장들과 달리 산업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바둑판형 산업단지 구조입니다. 민원 걱정 없이 제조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도로폭이 넓어 대형 차량 진출입이 수월하고 전기나 폐수 처리 같은 기반 시설이 이미 완비되어 있어 입주 부가적인 시설 고민이 적다는 것이 이곳의 현실적인 메리트입니다. 그럼 이제 매물 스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약 구백팔십사 평으로 지목은 공장 용지입니다. 건물은 총 두 개 동으로 나누어져 있고 일 동은 약 삼백이 평, 이 동은 약 백사 평 규모이고요. 여기에 추가로 약 백 평 정도의 가설 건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보시면 야적이나 자재, 보관용으로 꽤 요긴하게 쓰일 수 있는 공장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지어진 일반 철골구조 건물인데요. 층고는 칠 점 사 미터로 아주 높지는 않지만 일반적인 제조나 가공업을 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높이입니다. 내외관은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 있어 큰 수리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또한 이동의 경우에는 건축물 내부에 기숙사 부분이 있어 직원들의 휴게실이나 숙소로도 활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사십육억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 최근 시장 상황을 고려했을 때 대표님들에게 가격 고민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금액 부분은 저희 알파고 부동산이 매도인과 긴밀히 소통해서 최대한 합리적인 선으로 조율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알파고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